자, 카카오 네이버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네이버가 오늘 주가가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좀 큰 하락이 나왔고, 자, 카카오 같은 경우도 주가가 오늘 빠지긴 했지만 네이버의 하락세가 좀 더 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딱딱도사가 이번 하락을 정확하게 예측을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뭐라 말씀드렸죠? 눌림목 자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타점이 얼마였어요? 이십사만 원. 이 자리 타점을 한번 잡아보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십사만 원짜리 향해서 지금 오고 있죠? 이 장대 롱바디 양봉의 절반 정도 자리 이십사만 원짜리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 한번 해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 이십사만 원과 이십오만 원 구간, 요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편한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볼 필요가 있다 설명을 드리는 거고, 물론 이십사만 원을 살짝 뺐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분할 매수라는 게 뭐예요? 분할 매수. 중요한 건 뭡니까? 이십사만 원짜리 만약에 살짝 깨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이런 포인트에서 물량 더 늘려야겠죠? 분할 매수 나눠서 내가 백이라는 돈을 이 네이버에다가 추가 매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할 때 뭐 삼 분할이나 사 분할로 나눠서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죠? 사십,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백이라는 돈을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눠서 나눠서 분할 매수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십사만 원 밑으로 살짝 더 빠지더라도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더 물량을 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이버는 제가 이런 타점들을 이미 지난 영상 한 이틀 전부터 삼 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눌림목 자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지금 왜 이런 현상들이 생기냐면은 지금 미국에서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실적 발표 이전에 증시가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중국과 계속 이런 불안감, 긴장감들이 고조가 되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는 트럼프 행정부와 중국에 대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을 좀 검토하고 있다. 그죠? 소프트웨어 관련된 수출 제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또 중국과의 어떤 관계, 그런 불안감들이 조성이 됐습니다. 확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안감이. 이런 것들이 결국 투자 심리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트럼프, 중국 이런 무역 전쟁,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불안감, 이런 불안감들은 일시적인 리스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 리스크가 결국에 주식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방향성까지 꺾어버리지 못할 거다. 순간적인 이런 하락들, 조정들은 나올 수 있지만 이런 조정들이 건강한 조정처럼 지나갈 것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강한 조정이라는 거는 뭐예요? 이 조정이 작게 나온다는 의미가 아니라 조정이 깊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번 조정을 끝내고 나서 연말 랠리 분위기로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지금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기업들, 미국의 기업들이 실적이 조금 아쉽게 나왔습니다. 실망적인 어떤 실적들이 나왔어요. 이런 것들이 좀 지수에 영향을 끼쳤다. 근데 지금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어 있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유명한 기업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이 뭐예요? 열 개 기업 중에 여덟 개가 실적이 다 굉장히 높게 나왔다. 실적 전망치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실적 발표들이 나오면서 증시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장 종합지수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어제는 나스닥이 좀 많이 빠져서 일 퍼센트 가까이 많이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과 나스닥 선물이 오늘 장중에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장중에 중간에 올라가기도 했지만 장 초반에 결국에는 하락 마감하면서 코스피가 일 퍼센트 가까이 오랜만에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코스피가 아직까지는 사천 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최근에 코스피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조정의 시간들은 불가피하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증시의 어떤 흐름들이 조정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어떤 조정 흐름에서 우리가 물량을 털리고 흔들리는 게 아니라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번 조정 이후에 제가 뭐라 했어요? 연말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실적 시즌이 삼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서 어느 정도 뭐예요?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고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불안감으로 조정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실적이 예상치를 넘어서는 것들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기업들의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에이아이 쪽, 에이아이 쪽과 연관성이 있는 기업들, 뭐 인프라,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칩, 그리고 전력 이런 기업들, 그리고 서비스 플랫폼, 실제 에이아이를 제공하는 연동 플랫폼을 제공해주는 기업들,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들이죠. 그죠? 미국에도 이런 기업들이 있죠. 애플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 실적이 지금 다 좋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네이버 쪽에 특별한 악재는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지금 주식 교환 추진, 네이버 두나무 관련해서 우려 섞인 얘기들이 또 언론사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금가 분리에 대한 내용들이 또 나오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저는 굉장히 의문점이 있는 게 네이버가 여기에 자체 법무팀이 있고, 그죠? 자체 법무팀도 있고, 네이버가 이 금융 쪽, 네이버 파이낸셜이에요. 이 금융에 대한 어떤 전문가들이 대거 포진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금가 분리에 대해서도 준비하지 않은 채 두나무 주식 교환 방식으로 두나무를 편입시키려고 했을까요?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을 때는 이미 금가 분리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은 준비가 돼 있는 상태일 수 있다. 근데 계속 언론사에서 또 금융 당국에서 금가 분리 얘기가 나오면서 계속 네이버의 주가를 누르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그죠? 왜 네이버가 지금 아직까지 방식을 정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금가 분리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언론사에다 뿌리고 투자에 대한 어떤 심리가 안 좋아지게, 분위기가 안 좋게 조성이 되게 하느냐, 의문점이 있는 거죠. 그죠? 왜 네이버가 이야기했잖아요. 협력은 결정이 됐다. 그죠? 결정됐다는 건 뭐예요? 두나무랑 협력하는 부분들, 합병하는 부분들 어느 정도는 결정이 됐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할지는 정해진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할지. 그러면 이 방식이 결정되기 전까지는 금가 분리에 대한 얘기가 나올 필요도 없는 거고, 그리고 일각에서는 네이버 두나무 합병하는 게 아직 확정이 안 됐다. 뜬구름 뭐 잡는 풍문이다, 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이야기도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그죠? 풍문이나 소문 정도 수준에서 끝날 정도는 아니에요. 네이버 두나무가 어느 정도 합병이라든지 편입에 대한 얘기가 오고 간 건 맞아요. 송치형 회장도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주가 상승에 어떤 브레이크를 걸고 있는 내용, 하락을 좀 만들고 있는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지는 그런 내용으로 작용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빠진 것도 있다. 오늘자 기사로 또 나왔어요. 이게 금가 분리에 대한 내용들이. 그래서 네이버가 지금 올라갈 만한 어떤 모멘텀, 시장의 어떤 수급 이런 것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저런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좀 더 강하게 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조정이 다 나오는 시기였어요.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조정이 나오는 시기였는데 좀 더 밀렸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은 여기서 네이버, 카카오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이버, 카카오 제가 타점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이버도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구간, 눌림목 구간 추가 매수 타점 잡아야 되고, 카카오도 오만 육천 원, 오만 팔천 원, 그죠? 이거 잘못 썼네요. 카카오는 오만 육천, 오만 팔천. 제가 잘못 입력했네요. 자, 이렇게 실시간 대응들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이시죠? 실시간 대응들 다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타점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올려보시면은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에요? 이천사백 명 정도 가까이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고, 네이버 계속 카카오도 그렇고 어제도 제가 뭐라 했어요? 눌림목 구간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설명드렸고, 네이버 이십사만 원대 구간 차, 타점 나왔다 설명드렸죠. 이거 어제자 내용이에요. 시월 이십일일 이십사만 원 구간 타점 나왔다. 제가 실시간 대응들을 이렇게 꾸준히 도와드리고 있고, 추천주에 대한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좀 안 보여드려야 되니까 추천주, 무료 텔레그램방 추천주 이런 내용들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고, 카카오 네이버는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매일같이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을 좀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칠월 십팔일 날 카카오 매수 타점을 제가 오만 사천 원에 잡아드렸죠. 이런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만 사천 원 이 구간 완전히 지금 카카오가 진행되고 있는 자리에서 가장 바닥 자리, 그죠? 이 구간, 이 상단의 박스권 구간에서 가장 바닥 자리를 오만 사천 원 구간 잡아드렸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 구간. 물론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이번에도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이 이십일만 칠천 원, 그리고 이십이만 구천 원. 요 구간에서 제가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어요. 자, 이 자리 잡아드리고 나서 주가 한번 강하게 올랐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죠. 다시 우리가 이 자리에 타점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고 또 타점도 제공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지금 네이버 카카오 보고 계신 영상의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런 설명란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설명란이 열려요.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혜택을 신청할 수 있어요. 텔레그램방 입장과 타점에 대해서 제공받으실 수가 있는데, 링크를 눌러보시면은 신청서 페이지가 이렇게 열립니다. 딱딱도사 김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신청서 보이시죠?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무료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이 신청서는 무료로 혜택을 제공해드리는 신청서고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일 대일 주식 리딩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투자 사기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런 내용들을 왜 말씀드리냐면 요새 제가 유튜브에서 유명해지다 보니까 저를 사칭해서 뭐예요? 우리 가족분들에게 사칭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카카오톡으로 일 대일 주식 리딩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금전도, 금전도 요구를 하고요. 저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어떤 그런 투자 사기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 보셔서 텔레그램 입장, 실시간 타점 이런 것들 선택하시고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연락처 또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혜택 정보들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네이버나 카카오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전부 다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 설명란의 아래쪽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것까지 누르시고 조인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성함 또는 닉네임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제가 입장 승인을 도와드려요. 지금 이분들 왜 입장을 안 시켜드렸냐? 신청서가 안 들어왔습니다. 제가 확인해 봤는데 없어요. 신청서와 일치하는 내용이 성함이나 닉네임이 일치해야지만 제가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리기 때문에 신청서 정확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입장을 도와드린 분들도 있어요. 그죠? 이분들, 이분들은 신청서 작성이 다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네카오 좀 더 내용을 보실 건데 지금 뭐 이런 불안감 있는 내용들도 있지만 사실 네이버가 지금 호재가 더 많아요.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그죠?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사우디 정부 지금 방문단이 네이버 춘천 데이터 센터에 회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지금 사우디 쪽에서 네이버가 사업을 하고 있죠? 제 사우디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네이버, 우리나라 아이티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네이버가 사우디랑 협력을 하고 있고 사우디 스마트 시티 디지털 시티, 그죠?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죠. 디지털 트윈 기술력을 가지고 또 메타버스 기술력, 에이알 이런 기술력을 통해서 사우디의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우디가 네이버를 방문을 했다 보시면 되겠고, 이 사업 규모가 꽤 큽니다. 지난번 일 차 규모가 칠천억 원이 넘었기 때문에 규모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고, 사우디는 원래 돈이 많아요. 돈이 많은 국가고, 지금 중동 국가들이 기존의 오일머니를 가지고 잘 살았다면 지금 이제 스마트 시티를 만들려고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사우디 같은 중동 국가들이. 그래서 스마트 시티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네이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팔 년 연속 일 위 네이버의 라인웍스가 대만에 상륙을 합니다. 일본에서 이 라인이 굉장히 팔 년 연속으로 일 등인데 이게 대만에 이제 상륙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만의 이 글로벌 확장 본격화를 시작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카카오톡이 잘 나가지만 해외 동남아 시장이라든지 아시아 시장에서는 이 라인이 굉장히 잘 나갑니다. 네이버의 라인웍스. 라인웍스를 통해서 결제까지도 또 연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신저라고 보시면 돼요. 라인 같은 경우는 메신저인데 메신저에서 다양한 기능들을 또 지원하고 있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뭐 카카오는 이제 김범수 의장이 무죄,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고, 또 네이버 휴머노이드 잠재력, 로봇 관련된 잠재력이 있다. 그래서 모건 스탠리가 네이버의 휴머노이드 기술력이 지금 테슬라를 유일하게 지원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사업을 하고 싶다면은 네이버와 협력해야 된다라고 모건 스탠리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죠? 테슬라도 물론 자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지만 휴머노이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네이버가 기술 제공자 역할을 할 거다. 누가? 네이버가요. 그죠? 기술 제공자 역할을 할 거다라고 누가 얘기했어요? 모건 스탠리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보시면은 네이버를 대표적인 휴머노이드 인간형 로봇 기술 제공자로 꼽았다. 선정했다. 누구의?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관련 투자 리포트에서 어마무시한 내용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뭐 배터리나 뭐 반도체에는 삼성전자 등 국내 기업이 여러 포함됐으나 휴머노이드 기술 분야에서는 국내외를 통틀어서 네이버만 선정됐다. 네이버만. 국내외를 통틀어서.
네이버만 테슬라의 로봇 기술과 협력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가진 기업으로 선정됐다라는 거예요. 이 리포트에서. 이것도 모멘텀이죠. 그러니까 네이버가 지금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네이버의 휴머노이드 다음 달 전격 공개하겠다. 실제로 네이버가 다음 달에 휴머노이드를 공개했을 때 모건 스탠리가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네이버의 휴머노이드 기술력이 굉장히 높은 거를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다면은 외인들의 투자가 이쪽으로 몰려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이버 쪽으로. 다음 달에 공개인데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기회죠. 그죠? 다음 달에 휴머노이드 공개합니다. 기회예요. 왜? 모건스탠리에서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의 전 세계의 모든 휴머노이드 기업을 통틀어서 딱 한 개의 기업, 네이버를 선정해줬어요. 누구의 파트너로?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의 기술 제공자로서 네이버를 선정했다고요. 그 네이버가 다음 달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한다. 자, 느낌이 오시나요? 그림이 그려져야죠, 이제. 네이버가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눌림목 자리 기회다. 제가 월봉 차트를 말씀드렸지만 네이버가 지금 보시면 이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높여주고 있어요. 저점을 높여주고 있고 이 고점을 뚫어냈죠. 이런 식의 패턴을 그려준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여기를 뚫어내냐 마냐 싸움인데 이 뚫어내기 전에 눌림목 자리가 또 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이 눌림목 자리가 십일월 달에 오든 시월 달에 오든 이 눌려주는 자리를 결국에 이 저점보다 요 저점보다 높여주면은 그 다음에 뭐예요? 고점을 뚫어내는 거예요. 이 고점을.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월 달에 막대한 거래대금이 실렸던 바로 요 자리, 바로 이 장대 양봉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를 뚫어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는 그때부터는 네이버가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짜리까지 upside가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다. 물론 중간에 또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뚫어내기 전에 지금 눌림목 자리가 나오고 있다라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눌림목 자리가 결국에 저점을 높이면서 갈 수 있다면은 이 저점보다 높이면서 갈 수 있다면 기회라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십사만 원을 얘기하고 있지만 더 빠져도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은 높은 자리를 유지한다면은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카카오 한번 상승을 쭉 뽑아내고 거래대금 실어주고 나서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 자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거의 기간 조정의 횡보 형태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거는 가격 조정이 아닙니다. 그냥 기간 조정일 뿐이에요. 이 기간 조정은 아직 카카오가 고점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비싼 가격이 아니란 얘기예요. 기간의 어떤 형태로만 조정을 받고 있는 거고 무언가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다. 그러면 그 시기가 왔을 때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십, 십만 원, 십일만 원짜리까지 upside 열어놓고 그 다음에 또 조정이 한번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갈 수 있겠죠. 이런 패턴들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들을 또 많이 남겨주고 계세요. 최고의 카카오 분석 딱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제발 그렇게 되길 감사합니다. 네카오 분석 유튜브 중 가장 정확하십니다. 이런 우리 가족분들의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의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어요. 늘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도사님 믿고 봅니다. 네이버는 왜 이렇게 못 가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 감사합니다. 도사님 정확한 분석 기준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런 가족분들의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제 영상의 설명란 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조인 버튼, 아, 링크를 누르시고 양식에 맞게끔만 나오는 양식에서 양식에 맞게끔 다 작성을 완벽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 링크 조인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신청서에 작성되어 있는 성함과 닉네임, 텔레그램 닉네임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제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현재 아침에 실시간 라이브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오늘도 라이브를 좀 진행을 했죠. 오늘 라이브 진행한 영상을 잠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라이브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소통하면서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또 브리핑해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어떤 분석 내용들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라이브로. 그래서 딱딱주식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 실시간 라이브를 아침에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진행을 했었고 약 오늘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같이 함께 우리가 라이브를 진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죠. 좋은 어떤 그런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고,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가족분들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은 제가 멤버십 전용 추천주가 나가는 브이아이피 종목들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가족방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자, 멤버십 전용 가족방 여기 보이시죠? 멤버십 전용 가족방 여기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무료 텔레그램 방도 있지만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방도 있지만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은 어떤 혜택들이 있냐, 바로 이런 혜택들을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딱딱도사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가족방 입장하셔서 추천 종목 실시간 브리핑과 멤버십 전용 브이아이피 추천주를 받아보시면서 결국에는 뭐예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다. 제가 이미 증명을 해왔습니다. 작년부터 뭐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조선주 이런 종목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보이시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두산에너빌리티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 팔만 원짜리까지. 작년 십일월 달엔 완전히 바닥에 있었습니다. 조선주 보이시죠? 한화오션 이런 종목들, 에이치디현대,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추천드려서 어떻게 됐어요? 작년 칠월 달, 구월 달 드리고 일 년이 넘었는데 사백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삼만 원짜리에서 한화오션을 알려드렸습니다. 삼만 원. 지금 얼마요? 십삼만 원이 넘습니다. 사백 퍼센트 넘게 올라갔어요. 자, 그뿐만 아니라 제가 화장품 관련주 에이피알, 자, 이런 종목들 삼월 십일, 그죠? 케이비티 유망수혜주 종목 선정 조건 알려드렸고 분야별로 종목을 또 말씀드렸지만 실제 추천주는 딱딱도사 추천기업 일 번 한국콜마, 이 번 에이피알 두 종목 드렸습니다. 한국콜마는 제가 칠월 이십이일 날 매도 사인 나갔고 칠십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요. 에이피알은 이백칠십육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아직도 홀딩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에이피알 지금도 대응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보이시죠? 에이피알 홀딩 사인, 그죠? 이십일만 팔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해라 알려드리고 있죠. 이거 시월 이십삼일 오늘자 내용이에요. 아직도 대응하고 있다. 이런 추천주들이 멤버십을 통해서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멤버십에 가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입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이 좀 궁금하신 분들, 가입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이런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삼삼팔구 삼오칠일 제 개인 번호로 고민하지 마시고 가입 버튼이라고 두 글자 가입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딱주식 멤버십에 가입할 수 있도록 안내를 좀 도와드릴 거고요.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멤버십 가입 혜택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이런 문의 없이 스스로 좀 가입을 할 수 있다 하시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제 영상 있잖아요. 네이버 카카오 영상에 제목의 아래쪽을 보시면은 딱딱주식이 있습니다. 김 대표의 딱딱주식. 그 오른쪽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가입 버튼 누르셔서 딱딱클럽 월 일 개월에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에 가입 버튼 누르셔서 딱딱클럽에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딱딱클럽에 가입이 되시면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가입을 하시고 나서 멤버십 전용 이 영상이 있습니다. 멤버십 안내 영상. 이 안내 영상 꼭 보시고 멤버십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고 멤버십 신청 서류까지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멤버십에 가입 버튼 누르셔서 제 영상에 제 영상에 이 설명란, 아 설명란이 아니라 제목의 밑에 쪽 가입 버튼 보이시죠? 이거 누르셔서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멤버십 전용 영상 시청하셔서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 신청하시면 된다. 그리고 아침마다 하는 이 라이브 방송, 장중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면 된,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혹시나 이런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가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